원래는 이 집을 장금쌤 이름을 따가지고 장금성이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이 집 이름이 하심재로 바뀌었더라고요. 하, 하심재로 어떻게 바뀌게 되신 건가요?
음, 그냥 장금성으로 한 십 년 이제 살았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같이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살다가, 어, 일단 또 시절이 한 이제 십 년이 되니까 여러 가지 변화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같이 살던 친구도 이제 떠나고, 그리고 또 딴 친구하고도 살 수는 있었는데, 음, 일단 또 이렇게 이제 문제가 많다 보니 <laughs> 제 심정적인 변화가 어, 와서 음. 그런 것도 있었고, 음. 그리고 이제 곰쌤이 그때 이제 뭔가 사적 공간을 좀 공적 공간으로 같이 이제 그 사용하는 이제 그런 이제 아이디어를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나도 이제 그런 실천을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음, 뭐 여러 가지 변화를 음. 만들어 보려고 이제 하여튼 공간을 열었는데, 음. 이제 이름을 이제 좀 새롭게 정해야 되겠다 싶어서 선생님한테 이제 요청을 했는데, 선생님이 뭐 고민을 하시더니 뭐 별로 답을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그 청년들이 이제 몇 명이 살던 애들이 있었는데, 걔네들이 이제 살던 데 이름이 하심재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기가 해체되면서 음. 이제 그 이름이 음. 여기에 맞겠다 음. 하셔가지고, 아, 또 그게 이제 걔네들이 쓰던 이름이어서 음. 제가 거금 십만 원을 주고 어, 그 이름을 사서 <laughs> 네, 아주 정정당당하게 음.
아, 비싼 이름이네요.
하심재를 내걸었습니다. 아. 저기 이렇게 제가 붙여놨어요.
아, 하심재.
무슨, 무슨, 무슨 뜻인, 무슨 뜻인지를 아는 거야 지금?
아,
선생님 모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정정당당하게 했다고 하는 걸 보고 모르는 것 같아요.
뭐 뜻, 뜻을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돈을 내고 사왔다는 거지.
그 곰쌤이 이름 지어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왜 하심재로, 합, 많은 이름 중에서 왜 하심재로 바꿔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장금성으로 살 때 장금이 이제 대장금에서 왔잖아.
그렇죠.
예, 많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의 아픔을 치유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했는데, 어, <laughs> 어느 순간 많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아프게 하는, 예, 아픔을, 아픔에 상처를 뿌리는 일을 하게 돼서, 아, 우린 장금성, 장금성 이렇게 이제 편하게 불렀는데, 어느 날 이제 장금성의 성주냐, 어, 지가 뭔데, 뭐 이러면 이제 풍문이 떠돌고, 또 하나 중국집인가? 어. 그런 등등이 이제 루머가 돌아서, 음, 애초에 의미가 너무 퇴색이 돼갖고, 음. 이제 정말 이제 좀 마음을 에, 비우는, 에, 그런 에, 곳이 되기를 바라는, 음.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에, 이름을 정해준 거죠.
다시 장금으로 돌아가는 걸로.
음. 음.
어, 다른 사람들의 에, 아픔을 치유해주는. 음. 아픔.
<laughs> 아픔에 소금 뿌리지 말고. <laughs>
그러면 장금쌤 여기를 그 공적 공간으로 사용하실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하심재에서 주로 뭘 하면서 지내시나요?
음, 뭐 어쨌든 이 공간을 같이 공부도 하고 뭐 회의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저 혼자 하고 있어요, 그냥. <laughs> 예, 홍보를 여러 가지로 어,
음.
아, 음.
맛있는 거 뭐, 뭐, 아, 하여튼 여러 가지로 지금 미끼를 던지면서 이제 공부 공간으로.
아, 근데 이게 그 약간, 예, 아, 지금 생각났네.
<laughs> 생각이, 생각나지 마세요.
지금 생각이 났네. 아니,
생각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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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생각나지 마.
아니, 아니. 이게 우리 이제 감이당의 비전하고 연결이 돼 있다.
아.
어. 그러니까 이 우리가 집에 그, 여기,
안심, 안심해, 안심해.
아, <laughs> 정제된.
그 뭐냐, 거실이랑 이렇게 빈 곳이 참 많거든. 음. 근데 거기를 이렇게 조그만 배치를 바꾸면 음. 거기서 공부도 하고 뭐, 어, 어떤 플랫폼으로 그걸 다 쓸 수가 있는데, 그동안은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별 이제 그렇게 할 계기도 없었지만, 예, 작년에 내가 다쳐가지고, 어, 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근데 거기를 조금만 바꾸니까 거기서 뭐, 어, 몇, 소, 몇 명의 사람들은 계속 그 만나고 공부하고 뭘 할 수가 있더라고. 음. 그래서 각자 이제 자신의 집을 좀 텐트로 바꾸는, 어. 그래서 새로 공간을 얻고 뭐 막 이러는 거보다, 예, 자기가 있는 곳을 바꿔서 거기서 이제, 예, 우정과 지성을 나누자. 뭐 이런, 이런 비전을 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한 건데 그 사이에 좀 까먹어갖고, 어, 지금 생각났네.
아.
예.
아,
예,
아, 그런
거기에 동참하는
음.
비전이 있는,
마음으로
음.
아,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제가 그러니까 생활 공간에서 약간 복합 뭔가 아, 복합 공간인데
음.
복합지상 공간?
<laughs> 복합 공간인데 아, 아, 아,
복합지상 공간. 아, 복합지성 공간 좋다.
지성 공, 아, 복지?
아. 음, 그쵸.
음, 복지관, 음, 복합지성 공간.
복합 지성 공간으로 세미나도 하고 회의도 하고 여기서 뭐 스트레칭도 하고 뭐, 뭐 등등.
또 뭐, 뭐 여기서 또, 어, 작은 파티를 해도 되고, 어, 이제 코로나가 이제 잦아들면, 음.
그쵸, 그쵸. 그런 공적 공간으로. 지금 외부인은 선생님하고 그다음에 그때 이제 회의 한 번 하고 그다음에 반야 선생님 두 번 오고 아무도 안 왔어요.
거의, 아, 그게 내가 역시, 음,
<laughs> 아직, 아직, 아직.
음, 아직, 음.
음, 아직 이렇게 하심한다는 걸 안 믿는 거지, 사람들이.
아.
아직도 장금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음.
아직 홍보가 안 돼서 저 믿고 있어요.
아, 이번에 음, 많이 알려질 것 같네요.
굳게 믿고 있어요.
음, 음, 음.
굳게 믿고 있어요.
아까도 얘기하셨는데 작년까지는 이 집에 룸메이트가 항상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혼자 지내실 거잖아요. 음, 그렇게 바꾼 것도 공간의 성격을 바꾸는 거하고 같이 가는 건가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여태까지는 이 공간을 생활 공간으로만 이제 썼는데, 아까 선생님
여기를 거쳐간 청년들이 엄청 많을걸?
맞아요.
어?
많죠.
지금 스페인에 가 있는 혜완이도 그렇고 어. 제주도에 간 서경이, 또 결혼해서 지금 어디 갔나?
음. 소민이.
소민이.
소민이 분당인가? 걔가?
아니 저기 삼본.
삼 번에 있는 소민이 뭐 엄청 많대?
정미, 정미. 부산에 있는 정미.
부산 제...
아, 전국에 있네요.
와.
거의 역마살 있는 애들이 많이 왔다 갔어요, 여기를.
응, 응.
그래서 전체를 하면 한 열 명쯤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 굵직하게 이제 같이 사는 애들은 한 네 명 정도 어, 되는 것 같고.
응. 응.
명의까지 그 전에 살던, 그 명의까지 하면 굵직하게 살던 애들은 다섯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여기가 이제 청년의 산실인가 청년의 무덤인가? <laughs> 근데, 근데, 근데 여기 하여튼 청년들이 <laughs> 굉장히,
아, 아. 아니, 뭐 산실까지 생각해봤는데 무덤인지는 몰랐는데.
굉장히 청년들이 많이 여기 살았는데, 그 사실 같이 공간을 쓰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저렇게, 음, 어, 무던하게 잘 오래 있지? 그 비밀이 뭐냐면, 예, 관심이 없어서.
아, 서로.
어, 왜냐면 여기서 밥을 먹는 것도 아니고 뭐 생활을 여기서 안 하고 다 저기 깨봉에 가서 하니까, 그러니까 서로 무심하게 대하니까 아주 편안했던 것 같아요. 난 그게, 그게 가장 큰 비결인 것 같고, 만약에 막 챙겨주고 뭐 여기서 막, 막 두 끼를 같이 먹는다든지 하고 막 이랬으면 아마 아우, 한 달도 못 견디고 다 튀쳐나갔을 거야.
그렇네요.
그, 그게 아주 중요한 노하우예요.
일단 애들이 저한테 그런 걸 원하진 않았어.
음.
음. <laughs> 기대하지도 않았어.
원할 때를 원해.
관심을 기대하지 않.
기대지, 기대하지도 않았어.
아니, 원할 사람한테 원해야지. 그거를 아무한테나 원하냐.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
그리고 이게 좀 시간이 안 맞아요.
음.
이게 장금이는 굉장히 일찍 일어나고 제가 대체로 보니까 있었던 사람들이 좀 늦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일어나는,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내가, 내가 나갈 때
음.
편이어서 안 맞아요.
걔들이 자고, 걔네가 들어, 어, 걔네들이
그래서, 그래서 평화로웠구나.
그래서
들어올 때 내가 자고,
아, 음,
자요.
어,
그러니까 마주치질 않아요.
음,
거의 만난 적이 없어.
아, 평화의 비결은
음.
그래서 공부방에서 거기서 만나.
아, 가깝겠네요, 그러면.
어, 거기서 만났어. 집에서 본 적이 없어, 애들을 거의.
그게 끝이야.
음.
음.
그래서 아마
그 가족, 가족들도 이렇게 리듬이 어긋나면 평화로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죠? 응.
마주칠 일이 없어.
안, 마, 안 맞는 게, 안 만나는 게 제일 오래 갈 수 있는.
응.
그때 그 말을 선생님한테 드렸더니 진정한 가족이라고 <laughs> 저한테 얘기해 주셨어.
음. 왜냐면 이제, 에, 들어왔나? 에, 잘 있나? 이건 생사 확인. 아픈가? 요런 것만 확인하는.
아, 최소한의 것만.
그치? 그러니까 뭐 늦게 들어오면 그런 건 문자를 서로 하고, 어, 오늘 어디 간다 그러면 어디 간다 이렇게 얘기하고 카톡으로 하고, 그러고 나머지는 뭐.
그렇죠.
그 지금 백미토크를 그 과거의 룸메이트 분들이 보고 계실지도 모르잖아요.
볼까? <laughs>
보지, 본다고 봐.
몇 분은 본다고 봅니다.
영상 편지?
<laughs> 영상 편지 좀 띄워주실 수 있어요?
스페인, 삼본, 부산, 제주도 지금.
아니 뭐 영상 편.
전국 각지에 계신 우리 룸메이트들에게.
아 그냥 어쨌든 혼자 살다 보니까 음 걔네들이 되게 살림을 되게 잘했구나 이런 거를 좀 알게 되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이제 여러 가지 살림 도구들도 여기 많이 이제 흔적들이 있어서 내가 너무 잘 쓰고 있고 그래서 편안하게 걔네들 덕분에 잘 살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맙, 고맙고.
그러니까 그 저기 여, 여기서 어, 버텼으면 세계 어디 가서 더 버틸 수 있을 거야. 다 잘 살잖아 지금.
최종, 최종.
어, 다 잘 살고 있잖아 지금.
다 잘 살아요, 진짜. 아 진짜로 다 잘 살아.
어?
그건 확실해.
백수 청년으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다 어 뭐
어, 애 낳고
아, 그렇네.
어 그게 예, 이 장금성에서 버텨낸 아.
결혼하고 아니면 또 스페인 가고
그, 어, 그 힘이 아닐까? 갑자기 지금 생각이 나네.
나하고 버티면 뭐 어디서도 잘 산다.
와, 어,
아, 엄청난 생활력을 기를 수 있는 공간이네요.
응.
그래서 고맙고 어쨌든 뭐 이 동네에 이제 오면 여기 언제든지 게스트하우스로 음. 음, 이제 게스트하우스로도 활용을 했기 때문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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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멤버가 되나, 그러니까? 예.
그쵸, 그쵸.
하심재 올드 멤버. 어, 어.
예, 예. 그래서 오비로
음.
평생 멤버.
그쵸.
평생 어.
음.
숙, 숙박권이 주어지는 거지.
아니, 근데 본인, 본인들이 원할 것 같진 않아, 근데.
아 그렇죠. 하지만 하지만 저는 이제 숙박권을.
본인들이. 어? 그게 너무 일방적이야, 지금.